네, 반갑습니다. 광협 보석 갤러리 카페, K다이아몬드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소 아트7 TV 대표 박현철입니다. 네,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투명도가 좀 높네요. 예, 요거는 이제 다이아는 아니고 옥이에요. 옥이 갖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옥은 허옇게 떠요. 이렇게 갈라진 부분에 많이 떱니다. 전형적인 이제 옥공룡은 맞는데 이제 이 이빨이고 여기 입이고 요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생긴 것 같아요. 아주 재밌게 설계는 됐는데 보시면 이렇게 나가요. 예. 당연히 이것도 불에 굽구나. <laughs> 보세요. 여기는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됐죠. 요 밑에 부분 이제 허옇게 떴잖아요. 이게 지금 뼈하고 옥하고 관련된 이게 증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약하고 이 부분은 보시면 여기 나가요. 여기 나갑니다. 보시면.
이거 죄송하지만 대표님, 그 저기 뭐야, 보성하고 그 경계선에 벽에 박혀 있는 데서 뺀 건데 거기다 대고 불을
예. 예. 불실할 수 있어요. 산불이 날 수 있어요.
그래요?
예, 예. 산불이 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면 분명히 경도가 약하죠. 예, 그러니까 이쪽은 지금 산불에 의해서 이렇게 됐을 거예요. 지금 곳곳에 지금 내가 말할 수 있는 부분 참고 있는 거예요. 억나르고 지금 수십 톤을 가져가가 못된 짓 하고 있는 녀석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말을 좀 아끼고 있는데 정확한 증거를 잡을 때까지 일단은 내밀상으로 하고 얘들이 움직이는 경로가 어느 정도 어떻게 움직이는 걸 어느 정도는 감을 잡고 있으니까요. 근데 나쁘죠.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있는 다양한 곳을 온갖 짓들을 다 하고 있는 거잖아요. 갖고 가가지고 불질을 하고 갖다 놓는다. 이건 100% 대기 사건이에요. 그럼 왜 갖다 놓겠습니까? 아, 못된 짓 하려고 하는데 어떤 의도로? 그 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정확한 딱 그 영상을 내가 숨기는 것까지 하고 다 촬영한 다음에, 예, 그렇게 전국에 우리 또 파트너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제보를 해줍니다. 예. 예. 이 보세요. 이쪽은 살짝 입혔죠. 근데 이 부분은 나가버리죠. 예. 그러면 물리적으로 요렇게 된 상황인데 이렇게 박혔다 치면 이 부분은 지금 뭔가 굳혔 거예요. 불에 의해서 굳혀져 있어요. 이게 산불이든 아니면 어떤 다양한 인위적인 거로 이거는 뭐 <laughs>
그런 것들은 해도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찍어도요?
네, 네, 안 올라갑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오는 보석 감병이 올라갑니다. 이런 아니 그러니까 가짜 짝퉁 그 5,000원짜리라고 말하는 그 모 보석 감정원이 5,000원짜리 하면 하는 짝퉁 그건 올라가요.
저희는 보석 감별기가 없어요.
<laughs> 근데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 안 올라가 보세요.
이런 거는 짝퉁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에서 바로 들키는 거예요. 가짜랑 진짜하고 레벨이 달라요. 얘는 다릅니다. 이게 지금 일반적인 그런 거하고 좀 달라요. 데이터가 없으면 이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한국기초과학연구원에 나온 그 데이터를 nano 단위를 볼 수 있는 발명 특허 받은 광학현미경으로 가지고 그걸 전 세계 한 대밖에 없죠. 원소안을 볼 수 있는 광학현미경 갖고 있으면 갖고 와보라고 하십시오. 예, 그거 논문을 해갖고 논문을 극복한 거예요. 일본에서 태클 들어온 거를. 그래서 그 뭐 변리사도 다 아는 마당인데 지금 10년이 넘었는데 애들이 장난질을 하고 있는 거죠. 5,000원짜리라고 막 <laughs> 뭐 비난하는데 그 이제 잘못 건드렸죠. 자기가 이제 한 5,000원 주고 사와. 내 인터뷰 다 합니다. 그 우리 최소한도 말했지만 제가 4만 원 밑으로 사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인터넷에 쇼핑몰에서는 싸구려 팔겠죠. 그거 싹 다 그거 가서 내가 다 피해 입었습니다. 하나도 없을 만한 거 없어요. 근데 요거는 정확하게 딱 나옵니다. 우리 데이터 값이 나오는 거. 이게 자기 값이에요. 딱 그대로 나옵니다. 모이사나이트랑 얘랑 현미경 똑같이 나옵니다. 현미경 보면 이 조직은요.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예, 요것도 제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자, 요것도 예, 이거 보면은 구워졌어요. 이 살짝 이렇게 있는데 안 사이로 구워지죠. 이게 차이가 뭐냐면 이거를 요런 보면 이제 살짝 불로 안 당긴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불에 담갔어요. 요 라인 끝으로 보면 요 보세요. 여기는 보면은 이게 지금 옥이라는 증거거든요. 요게 이 약한 거죠. <laughs> 불에 담가 좀 더 고생했었어요. 이것도. 예? 보세요. 요 부분은 나갈 거예요. 보세요. 예? 이렇게 나가버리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안 나가죠. 이 카보나드겠어요? 이게 단결정인데. 요 녀석이 조금 아까 내가 좀 흥미로워요. 요 이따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예, 요거 보면은 이것도 이제 당연히 얘도 예, 나가겠네요. 예, 나가네요. 그죠? 다이아는 아니고요. 다이아는 아니라는 걸 느껴집니다. 참, 예. 이건 이제 천년이네요. 요건 천년이네요. 불이 안 껐어요. 천불이. 예, 요런 거는 이제 최소한도로 학술적 가치가 있죠. 요런 거는 다이아는 아니지만 이제 이것이 이제 다이아로 넘어가는 과정에 있는데 이건 가볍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것도 산불에 의한 간접불로 받았겠습니다. 그래도 요런 거는 가치가 있죠. 몸에는 나쁘진 않으니까. 근데 보석 가치는 없네요. 요런 거는 그렇게 하고, 자, 요런 것은 요것도 보시면 여기다 이렇게 나가죠.
말 필요 없죠, 그죠? 다이아니까. Moissanite 나가면 무조건 다이아가 아니잖아요, 그죠? 말이 필요 없겠죠, 그죠? 다 나갑니다. 그죠? 나갑니다. 이것도 규암이에요. 이것도 같은 거예요. 같은 것이기 때문에 지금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가 제대로 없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멈추는 거예요. 데이터를 하나 제대로 된 거를 갖고 있어야 이 경도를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 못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없으면 연구를 많이 요건 또 불에 꽂네요. 이것도. 이거는 지금 melting을, 이거 보세요. Melting을 시켜서 이는 버리세요. 이건 가짜입니다. 이건 옥을 보세요. 옥인데 옥을 melting을 시켜서 이런 나쁜 녀석들. 좀 질이 엄청 안 좋은 거예요. 저질스러워요. 그나마 이거는 약간 산풀 그런 것일 수 있는데 이건 의도적으로 인위적으로 melting을 시킨 거예요. 안 올라가요. 6이에요, 이거. 옥이에요. 전형적인 옥. 이거 보시면 전형적인 옥이. <laughs> 여기 뭐 석영정이잖아요. 근데 이 바깥 부분을 이렇게 녹인 거예요. Melting 시켜가지고. 예. <laughs> 참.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요거 세 개는 제가, 요거 네 개는, 자, 요 네 개는 그래서 아까 요 부분도 의심스러운데 지금 바로 현미가 아, 그 참, 요거죠.
이거 안 하셨잖아요.
한번 확인할게요. 요 네 개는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볼게요. 아, 요것도 다이아가 아닙니다. 여기 보면 요것도 예, 나가네요. 그대로 나갑니다. 요것도 나는 이제 운석인가 싶었더니 운석이 아니네요. 예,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보면 다이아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운석도 다이아몬드 둘 다 아니에요. 그냥 불에 구워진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